제4부는 복합 발효 실습에 관한 시범식 설명입니다. 김 원장의 복합 발효 실습에 관한 시범식 설명을 시청하시겠습니다.
원장님 지금 하시는 게 뭐예요?
지금 요거는 복합 발효를 하기 위해서 기존에 있던 사과에 발효된 아이를 가지고 발효하는 원물에 처리하기 위해서 사과 발효액을 손질하기 위한 부분인데요. 지금 제가 맞추는 건 뭐냐면 여기 두부 6kg하고 이 원물을 4kg를 만드는 과정인데, 이 4kg는 뭐가 되는 거냐면 기존의 사과 발효액 4kg와 설탕 2kg를 합해서 4kg를 만드는 과정입니다. 지금 보면은 3.789kg, 4kg가 조금 빠져요. 그래서 요걸 가지고 4kg를 만들고 그 다음에 요걸 그라인더로 갈아갖고 4kg를 만든 다음에 4kg가 됐습니다. 이 4kg를 일단 그라인더로 갈아갖고 필요한 기존에 있던 발효액을 한번 가공하는 과정이고요. 그라인더를 가지고 이걸 좀 갈아보겠습니다. 보시면 기존에 발효되어 있던 것들은 이렇게 사과 형태가 그대로 유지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를 갈아서 이거를 부시는 과정. 이렇게 부셔야지만 골고루 발효를 하려고 하는 두부에 골고루 얘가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갈아서 완전히 원물이 죽처럼 이렇게 되도록 만들면
원물을 이렇게 분쇄를 안 하면 어떤 일이 나요?
이 과정은 원물을 어느 정도 발효된 원물을 이렇게 분쇄를 하고 얘를 발효 과정으로 옮기게 되면 조직이 깨진 상태에서 다시 한번 발효를 해요. 그러면서 이 세포에 들어있는 세포막이라던가 세포 구성물질을 발효를 해내기 때문에 면역력이나 이런 것들이 증강되는, 그러니까 한 번 한 발효를 또 발효하는 방식의 원물에서는 그런 발효를 하기 위한 준비 과정인 거예요.
요 정도만 갈면 발효 원물은 거의 갈린 상태가 되는 걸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것을 가지고 약 4분의 1 정도를 양을 바닥에다가 조금 깔아줍니다. 이렇게 조금 깔아주고 그 다음에 무엇을 하는 거냐면 두부를 이 안에다가 집어넣죠. 집어넣을 때 요거를 약 4등분 정도 한 두부예요. 4등분을 하거나 3등분을 하거나 원체로 들면 얘가 깨져요.
아,
그래서 편하게 하기 위해서 3등분 정도나 4등분을 나눈 것이고요. 이렇게 하면 형태가 그대로 가져가서 얘가 깨지지를 않아요.
아,
그래서 그 작업을 하기 위해서
더 잘라도 되겠네.
네, 더 잘라도 되는데 너무 짧게 자르는 거는 발효에 좋지가 않아요.
발효통에 딱 맞네?
예, 발효통을 일부러 맞춘 거예요. 그 사이즈를.
어, 어,
여기다가 두부를, 아이고, 깨졌네요.
그것도,
이렇게 부셔지면 두부 속 발효가 잘 안 이루어져요.
음,
그래서 안 깨지게 조심해서 집어넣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또 어떻게 하는 거냐면 전에 했던 사과 발효를 한 거를 또 붓습니다.
그 위에다가, 어, 얼마나 보여야 되는 거야?
네, 이렇게 해놓으면 미생물 덩어리죠. 4kg에서 1kg 붓고 두부를 넣고 또 1kg를 넣고 두부를 붓고 그렇게 하고 나서 나중에 2kg 정도를 위에다가 올려놓으면 됩니다.
어,
자,
부서지지 않게 잘 가지고 와야 되겠다.
예, 잘 해야 됐는데 지금 칼 좀 줘보세요.
아구 맞추기가 어려워.
예, 저거를 이거 절반만 좀 잘라줘 보세요.
이렇게요?
아니.
이렇게?
예, 길이로
네.
하고 걔를 또 다시 절반만 잘라주세요.
이렇게.
네.
일단 아구를 맞추겠다는 거지?
네. 요렇게 하면 기본적으로 된 거고, 그것도 아깝죠? 이것도 또 넣을까요? 또 다시 반만 잘라줘.
됐어.
이거는 그냥 이렇게 올려만 놓을 거예요. 나중에 맛도 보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올려 놓는 게 마치 뭐 같으냐면 장 담글 때 메주 놓는 것처럼 이렇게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나머지를 전체적으로 예, 다 집어넣습니다.
아, 다 집어넣어? 장기네?
네, 완전히 잠겨서 미생물이 완전히 얘를 장악하게끔.
아, 미생물이 엄청 많이 들어가는 건데, 그럼?
그렇죠. 근데 보시면 어떻게 됐냐면 짧게 자른 두부가 떴어요, 위로.
어, 그러네.
네, 그러면 이 발효는 실패해요.
왜?
그래서 요렇게
아, 아,
원물이 반드시 잠기게 해놔야지 원물이 뜨거나 이러면 이 발효는 실패해요.
아,
그러니까 발효가 돼 있는 원물 안에 새로운 발효 수제를 집어넣어서 두 가지를 하는 거예요.
아, 음,
그러니까 두부는 단백질이에요.
음,
단백질은 일반적으로 외부에서 발효가 안 돼요.
음,
그래서 무엇을 하는 거냐면 기존에 발효가 됐던 발효에다가 잠그는 방식이에요.
아하,
그렇게 하면 지금 사과가 여기 보면 이런 알맹이로 돼 있죠. 근데 발효가 끝나고 나면 작은 알맹이만 조금 남고 완전히 얘가 물이 돼요.
음, 음, 어,
그리고 두부는 두부대로 그대로 있고 이런 식으로 하고, 일반적인 발효에서는 호기성 발효를 많이 하는데 이건 호기성 발효를 하지 않아요.
어, 음,
왜냐하면 호기성 발효나 이런 것들을 전 과정에서 이미 다 끝내놨기 때문에 더 이상 그런 걸 거치지 않고 그냥 현재 있는 미생물이 두부 속으로 들어가서 그 안에서만 발효하게끔 이렇게 하는 전혀 새로운 방식의 발효입니다.
사과 발효할 때, 음, 어, 그래. 끝났죠?
네.
끝으로 이번 주에 계획된 김용현 원장의 발효 특강 계획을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경기도 화성시 소재 주소지에서 실시되는 발효 특강은 발효의 기본 개념의 일부가 설명됩니다. 그리고 충주시 소재 주소지에서 실시되는 발효 특강은 심화 과정의 일부로 복합 발효에 관한 신개념 발효가 소개됩니다. 발효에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자신의 수준에 맞는 과정을 선택하여 발효 특강에 참석하시기를 권고드립니다.